Hi, 반갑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즐거운 추석 보내셨나요? 저도 추석 동안 잘 쉬고 있었는데 어느덧 구독자 일만 명이 됐더라고요. 친구야, 축하한다 한마디만 해줘. 축하해요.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먼저 드립니다. 제가 학교 다니면서 녹화, 편집 혼자 다 하는 거라서 매일 재미있는 영상을 보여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전보다 훨씬 더 노력하는 꼽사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정말 고맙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저는 아직 연애할 생각이 <laughs> 없습니다. <laughs> 네, 헬리가 정말 좋지만 지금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고백으로 혼내주고 싶지만은 좀만 참아보자고. 어 뭐야, 공룡알이 나왔어. 아이고, 비밀 쪽지가 은근히 많이 나오네. 야 기다려봐. 야 인벤이 부족해. 어? 정확히 열두 시 정오에 계절 마지막 날 놀이터 위쪽에 있는 숲을 확인. 계절 마지막 날이면 겨울의 마지막 날이라는 거잖아. 그때 열두 시 정오에 놀이터 위쪽에 있는 숲을 확인? 일단은 뭔지 모르겠는데 오케이. 어? 채집 레벨 올랐다. 나무형 비료, 야생 씨앗 겨울, 워프 토템 산. 어? 워프 토템은 원래 해변 하나만 있지 않았나? 이제 산도 추가가 됐네요. 네, 산? 산이, 어 뭐야? 채광? 어... 주개의 가치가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주개의 가치라는 게 주개를 팔았을 때를 말하는 거야? 주개를 왜 팔지? <laughs> 그리고 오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해서 뭐 얼마나 될까? 석탄 발굴 확률. 당연히 이거 아님? 석탄 찾기가 얼마나 힘든데 당연히 석탄이지. 헬리 안녕? 겨울에 네가 할 일이 적어서 좋아. 어, 어, 에? 나 겨울에 할 일이 제일 많은데. <laughs> 야, 나 하루 종일 나 풀노동하고 있어. 어, 근데 내가 할 일이 적어서 좋아? 그냥 이참에 확 백수가 돼버려? 이렇게 푹 쉬어서 좋겠다, 그치? 님들 안 되겠어요. 나 고백을 해야겠어. <laughs> 야, 아니 너무 이쁘잖아. <laughs> 아, 아 잠깐만. 아 이거 고백하는 거를 썸네일에 딱 여러분 저 연애합니다 막 해가지고 막 어그로 막 어? 막 이렇게 끌어가지고 어? 한 십구 화 이십 화쯤에 할라 했는데 야 이거 안 되겠다. 피에르 내게 부캐를 팔겠어?
오케이.
진짜 진짜 안 되겠다 이거는. 어? 잠깐만. 피에르 너 왜 부캐를 나한테 파는 거야? 혹시 나에게 관심이 있니?
안 돼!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혹시 너 지금 나를 열렬히 사모하고 있는 상태인 거야? 농담이야? 잘 이해가 안 가. 헤일리! <laughs> 잠깐만. 아 이게 맞나? 잠시만. 이성적으로 생각해. 야 지금 너 이거 해버리면 중요한 소재 하나 날리는 거다? 겨울을 먼저 끝내고. 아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좀만 더 있자. 어 그래 그래. 아 근데 현타 개세게 온다. 아니 투디 캐릭터한테 고백할 날짜를 정하고 있네 지금. <laughs> 그것도 제일 신중하게. 겨울에는 할 일이 없어서 좋아. 어, 진짜 심장을 개세게 맞은 기분이라고나 할까요? 좋다. <laughs> 야, 잠깐만, 소지품 벌써 꽉 찼어? 이 비밀 쪽지 이거 나오는 거, 아이씨, 이거 은근히 귀찮네 이거. 이것을 읽을 수 있다면 바이 비밀의 숲으로 와라. 메이플 시럽 가져와 주세요. 누구야, 누가 쓴 거야 이거? <laughs> 비밀의 숲가 뭐야? 아, 비밀의 숲, 비밀의 숲? 비밀의 숲. 어, 잠깐만. 야, 이거 약간 그거, 그건데? 그, 그거 있잖아. 주악, 고, 쥐 그거. <laughs> 그거 이거 약간 그런 느낌 같은데 이거? 빨리 읽으니까 뭐가 있는데? 비밀의 숲, 비밀의 숲, 비밀의 숲. 아, 비밀의 숲! 이거를 읽을 수 있으면 비밀의 숲으로 메이플 시럽을 갖고 와달래. 어떤 귀요미가 그렇게 글을 썼네요. 잠깐만, 일단 기다려봐. 하나 더 읽어야 돼. 조자, 내가 일할 때 날 찾아와. 난 트럭을 몰아. 어? <laughs> 뭔데 이거? 어, 이렇게 다 추상적이야. 야, 기다려봐. 어? 이건 또 뭐야? <laughs> 아, 뭐 철권 command냐? 장풍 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이거 이게 메이플 시럽인가 이거? 아, 그러네. 메이플 시럽 마침 딱 됐네. 이러면 비밀의 숲을 찾아야 되는데? 그냥 뭐 대충 여기 물음표로 돼 있는 곳 근처 가보면 되지 않을까요? 지금 제가 있는 이곳에서 아래로 쭉 내려가면 연어킹 낚으러 가는 곳이란 말이죠? 근데 거기 여기 위쪽이니까 위쪽을 위주로 탐색하면 될 듯? 일단 숲이라고 했으니까 깊게 들어가는 건 확실함. 이쪽 부근으로 가야 되는 거야? 이런데?
Nope.
뭐야, 비밀의 숲이 어디야? 저쪽도 다 막혀있는데? 이쪽밖에 길이 없는데요? 아, 설마 이런 거 부숴야 되나? 여기 길인 거 같은데? 그죠? 야, 잠깐만, 나 도끼 안 갖고 왔는데? 저 나무를 부숴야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님? 추리와 유추를 정말 잘하는 편이기 때문에 거의 확실할 거야. 아, 그러네. 이쪽이네. 어, 야, 곰만.
Help me!
<laughs> 야, 설마 너가 메이플 시럽 아니지? 아니, 미치겠. <laughs> 야, 곰이랑 대화도 되냐? 그 냄새 조금만 더 가까이 와라. 오란다고 또 오네요. 사실 너의 살코기 냄새였어 이러면서 너 잡아먹으면 어쩌게. 헤헤, 난 사람과 대화할 줄 몰라. 내 생각엔 내게 숨 마법이 깃든 것 같은데. 곰 표정 보소. <laughs> 개귀엽네. 그럼 내가 적은 쪽지를 봤다면 물건은 가져왔겠지? 맞네, 메이플 시럽. 정말 달콤한 냄새구나. 어, 씨. <laughs> 야, 곰 왜 이렇게 잘 그려놨냐? 야, 왜 이렇게 표현을 잘 해놨어. 곰하고 친구가 됐. 어, 야, 오지마. 무서워. <laughs> 뒷걸음질하네. 오늘 좋은 친구가 생긴 것 같구나, 꼽사리. 야, 내 이름 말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았냐? 당신은 곰에게서 특별한 야생의 지식을 배웠습니다. 앞으로 채집하는 salmonberry와 블랙베리는 세 배가, 오, 세 배? 어, 근데 매출 수익이 십 퍼센트라서 별로 안 놀라워. <laughs> 어, 아, 여기가 비밀의 숲. 몬스터도 있네요? 이건 또 뭐야? 늙은 마스터 카놀리, 아직도 가장 달콤한 그 맛을 찾으며. 너도 메이플 시럽 찾니? 어, 야, 여기, 어, 님들 여기 호수 있네요? 이따 낚시해야겠다. 아, 근데 나 좀 날카로웠는데? 이걸 맞춰버리네? 역시 난가? 아무튼 본래 목표도 잊지 않고 꾸준히 광질도 계속 해줍니다. 다들 까먹으신 것 같던데 다음 계절에 술통이랑 클로로 꿀 좀 많이 빨려고 지금 엄청 노가다 하는 겁니다.
쿨러는 딱 팔십 개 맞추자. 이러면 작물 몇 개 물 줄 수 있냐? 육백사십 개? 어, 그 정도의 물 줄 수 있음. 그리고 이제 수지가 모이는 대로 바로 술통 양산 완벽. 편지는 아, 내일이 겨울별의 만찬. 에밀리는 뭐 자수정 제일 좋아하니까 자수정 하나 갖다 주면 되겠죠? 오케이, 아무튼 겨울별의 만찬 왔습니다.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 물씬이네. 어? 에밀리랑 헤일리 같이 있다. 에밀리. 에밀리에게 비밀 선물을 줄까요? 이거. 어? 설마 너니? 내 비밀 친구는? 안녕 꼽사리, 올해 너에게 선물을 줄 비밀 친구는 나야. 여기 열어봐. 뭐가 있을라나? 디럭스 성장 촉진제. 와우! 너무 싫어. 아, 돈 되는 거죠. 아, 그래도 어, 마음은 고맙게 받을게. 고마워 소피아. 어, 나 언제부터 이렇게 무정한 사람이 됐지? 오케이. 최종 정산은 쿨러 팔십 개, 술통 오십일 개 이 정도 만들었어요. 참나무 수지가 계속 모이는 대로 술통은 계속 만들 수 있음. 좀 만족스러운 겨울인데? 술통과 쿨러 제작을 위해서 고강도 노동을 했었던 겨울, 드디어 그랬던 겨울이 지나고 봄이 찾아왔습니다. 꽁꽁 얼었던 대지와 눈이 녹고 싱그러운 풀들과 함께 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하면 이제 돈 벌 때라는 거지? <laughs> 가보자고. 어, 영상이 좀 <laughs> 짧죠? 진짜 미안합니다. 사실 이 년차 봄까지 포함해서 십칠 분에서 십팔 분을 생각하고 영상을 만들고 있었는데 그렇게 하려면 금요일이나 토요일 중에 영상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추석 보내느라 영상을 안 올리고 있었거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기다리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겨울을 마무리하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